단층.
Double kill.
럽징 어딘지 몰라. 단층 중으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단층
중 갔어? 이제 얘기해도 돼.
던질란다. 삥 하나. 간다. 삥 둘, 삥 둘. 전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시스템 지렸구만.
지린다. 그 뭐 기둥 들어오는 타이밍까지 계산해주네 그냥. 반갑습니다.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가 7턴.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대각비 하나, 대각빙 2개. 왜
나이스 삥.
이렇게 덥냐.
갑박빙 하나. 갑박빙 하나 더. 단층. 단층 같다.
어, 오늘 포 하나?
우물도 하나. 우물도 하나.
잠깐만. 1등, 형 1등하고 내가 3등 이상 시 미션이다 일단.
어.
형이 1등 해야 돼.
오케이.
나 이 판 어시 많이 해야겠다 그러면.
2층.
샀어? 네, 잡아줘.
2층.
기다려봐. 잡았어. 2층 잡았어. 짝설반.
갑박.
설 잡았고.
클라소리, 클라소리. 왔다. 갑박, 각. 단층. 별로 못 때렸어.
어디야?
뭐야.
기둥. 그래, 내가 많이 잡으면 안 되지 않아?
좋지, 좋지. 많이 잡으면 좋지.
아, 제가 1등이에요? 제가 1등이고 형이 3등 이상?
아, 좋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러면은 뭐 야무지게 싸야죠. 오케이. 형이 3등 이상, 제가 1등. 오케이. 근데 무조건 내가 1등 해야 되네.
오케이.
자신있게 가자.
느긋하게, 맑게, 자신있게.
거의 뭐 포카리랑 맞먹는 그거 아님? 청춘 CF.
갑박빙 하나. 갑박빙 하나 더.
클라 있다, 클라 있다. 엣지. 뭐야, 갑박.
갑박, 갑박. 갑박이야, 갑박이야. 갑박이야.
잡았어.
컷, 컷, 컷. 자기래유.
저기 울려 조심해야겠는데?
넌도 빠줄게.
울려 드럼 폭 같다?
작지라는데.
아, 지하로?
적배, 적배, 적배.
완적이야?
응.
클라 같아.
클라로.
클라 볼게.
응.
오! 빗바 앞에. 전진한다? <clears throat>
아, 어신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자식 해가, 그냥 어시 쌓는 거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킬 동률일 때 어차피.
포기 한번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된다고?
포기.
뭐라고?
포기.
토게이? 토게피?
어. 포기.
그게 뭔 말이야?
플레이. 포기.
아.
어, 근데
언더에 계속 온다, 이거. <laughs> 뭐야. 아니, 유일구 형님 왜 안 써주세요? <laughs> 못 보셨나 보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끊기세요, 혹시? 왜 그래?
이건 내 큰 안가.
끊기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녹화도, 이거, 녹화 세팅도 바꿔야겠다. 아, 그래요?
자, 동영상.
혹시 안 끊기는데 끊긴다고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끊길 때 얘기해주세요. 저는 아닐 것 같긴 하지만.
벙커랑 공격. 가방. 컷.
나 순간 저 미남형 못 잡았으면 이거 사고 날 뻔했다, 방금.
작차일.
클라저페 하나 있는데, 이 형님. 다시 오겠다. 뭐야.
넉백. 완전.
Back home please.
완전. 지하 입구 쪽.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근데 혹시 저기 우리 지산 형님 실례지만, 미션의 어떤 결과물이 어떻게 되나요? 제가 1등하고 후기 형이 3등 할시 혹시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지금
예. 실례지만 어디 단가입니까?
어디 출신입니까?
아, 그래요? 그래도 예전처럼 막 버벅거리는 거 없어졌다, 그죠? 그러면 이게 와이파이 문제거나.
큰좀 핑인데.
단층 남았다, 단층.
저 단총도 개피. 컴퓨 개피. 기둥박. 나이스.
기둥방 있다.
중차.
기둥 들어오겠는데 이거. 2층에서 기둥방 좀 봐주면 안 되나?
중차. 중차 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직 기둥방 살아있잖아. 아, 그니까 저 형 말이야.
단층, 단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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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하나. 돌격. 클라 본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적선.
2층 큰 본다. 오른쪽.
아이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보여버렸어.
아이고. 큰일 났네. 어시마 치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5만냥이다, 5만냥 형.
오케이, 바리. 테스트.
어우, 테스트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아, 작게. 중. 단층 조심. 이것도 옷이야? 나이스. 1대1.
아, 중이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어시 1등, 어시 1등.
자, 형, 나 1등인데 일단 형 3등 하고 있나? 아, 밑에서 3등 하고 있네?
어시 1등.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클레에 검정형 있다. 클라 둘 이상. 근데 요새 OBS가 왜 이렇게 말썽일까? 내가 녹화를 같이 해서 그런가 보다. 작 뚫렸대. 설퍼 하나 깎고. 울베 온다, 이거. 중차 둘.
클라도 있다, 클라.
울베도 온다. 아, 이거 조졌네.
언더, 언더. 잡아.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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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중차.
단층.
와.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더 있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까비. 근데 지난주에 19일, 21일에도 똑같이 녹화했는데 그때는 렉이 없었거든요.
666.
666.
뭔가 약간 좀
패스. 그러니까 이게 안 끊기는 분도 계시니까 이게 제가 판단하기가 조금.
오케이, 기둥 바커.
나이스. 일단은 진행해보고 너무 지속되면 또 나중에 저번처럼 또 리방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 방송. 2층 삥 2개.
2층, 아, 나 기둥 박스 폭 간다. 나왔다, 아, 나 잡았다, 우리. 중발 소리 아니야?
2층 단층 단층.
중이층 잡았어?
단층, 작게 둘. 하나 더. 하나 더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형.
자, 3등까지 1kill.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세페드가 맞다.
온다.
세페드에다가 DPI 400에 감도 3. 이 친구가 답이다.
거기다가 CCTV 하면.
그렇죠. 오늘 브리핑 또 날카로우신 분 한 분 있으니까 한번 문제가 없네.
<laughs>
아, 그래요. 둘 다 렉이면은 렉은 확실한 것 같고 동시 송출해서 그런 것 같은데.
기둥 나왔다, 기둥. 우물 폭 하나.
우와! 물탱 전진!
Thank you.
와우.
오케이, 우리 편빙 좋았어요. 근성이 고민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먹어버리자.
형 언제 2등까지 왔노? 됐어, 나이스.
나이스. 먹.
형 힘 조절해야 된디. 내 이겨버리면 안 되니까, 오케이?
왜?
형 충분히 나를 이길 수 있지만 조절해야 돼, 알지?
근데 아직 5kill이나 남았는데?
어? 아, 아니, 형 실력이면은 충분히 이제.
<laughs> 못다!
근데
몰랐어.
그래요. 소리도 중간중간 안 나오고. 근데 뭐 세팅 값이 딱히 바뀐 게 없는데 왜 그럴까? 이 녹화를 내가 지금 이제 하고 있거든. 왜냐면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그 새로운 채널에다가 다시 보기 올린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녹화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건가?
그 휘둥그레 아카이브.
그거 그 이름 바꿔야 돼. 아카이브는 좀 와닿지 않으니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휘둥그레 TV full 영상 이렇게 해갖고 그 아카이브가 이제 기록 보관소 그런 느낌.
아카이브가 뭐야, 근데?
이제 온라인에서 기록 보관한다 이 말이지.
야. 그런 말도 있어?
영어니까.
아, 나는 한국말은 좋아해.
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 렉이 없는 분도 계시고 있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이거 와이파이 차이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기준이 뭘까? 그러니까 폰 기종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렉이 생길 수도 있고 PC나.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갔다. 내가 왔다.
오, 잡았다. 2층 있어, 2층. 푸딩 쳐줘.
내가 한 건 없지만 내가 왔다.
푸딩 쳐줘.
아, 나, 야, 기다, 기다, 기다. 기둥 위에 삥 하나, 삥 두 개 쳤다. 단층이 폭 하나 까놨어. 기둥은 내가 짜줄게. 기둥 없어. 단층 잡았고. 우물 있다.
오케이, 2층 잡고.
우물 있어.
우물 하나. 우물 1 기둥 조심. 단층 1, 우물 1.
다시. 럽지 어딘지 몰라. 울베로.
울베로 왔다는데?
클라, 클라, 갑바, 단층, 단층, 단층 중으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 갔어?
단층 기둥, 기둥 진입. 간다. 뭐 안 던지고 간다. 전진. 노노. 알 갈고, 우물에서 알 갈고.
이제 얘기해도 돼.
던질란다. 삥 하나. 간다. 삥 둘, 삥 둘. 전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실수 지렸구만.
지린다. 그 뭐 기둥 들어오는 타이밍까지 계산해주네 그냥. 나는 그냥 총만 클릭만 딸깍 했잖아.
당연하죠. 하하. 오빠는 안 불러.
살짝 썸네일 나왔는데 이거 지리는 브리핑 해갖고 이제. <laughs>
이게 빠르다.
응? 기둥 연마 하나?
이때 바로 끝빙으로다가.
2층에 포 하나? 화이트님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PCS 형님이랑 형님 계잖아.
아, 우물둘.
우리 물 삥 깐다.
와, 이것도 시야. 기둥 봐. 컷. 2층. 우리 형도 2층이라니까. 좋다. 없다. 내려옴.
왠지 클라 울베 뒤치기 하면 올 것 같노.
일단 작게 하나 있거든.
역시. 역시 왔어. 이 형, 어우 빨라. 검성형. 역시 검성. 검황, 검성, 검존,
검기.
검귀.
작게 박스, 작게 박스. 그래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바로 느낌 왔다 아닙니까?
와, 11kill을 못 따라간다. 내가 올킬에서
아, 형이 또 배려해준 거지. 형 맘만 먹으면은 뭐
<laughs>
그만할게. <laughs>
야스.
기운 나온다.
패스.
아, 하나님 어서오세요. 아, 그래요?
와, 지금.
아이고야, 갈 뻔했다. 오늘 나왔다. 단층 하나. 골드 형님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 형, 진짜 더 밀리면 안 되긴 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아슬아슬하다. 근데 어시가 넘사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없이가 장난 아니지.
검도 형도 20개 찍겠다.
오호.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따봉.
아, 큰 다음 바로 돌았는데, 이번에. 괜히 돌았구나.
패스 늦어요.
네.
패스 없다. 패스했다, 패스했다. 검성 패스.
응.
검성 형님, 꼬레 한번 가시죠. 큰 2층으로 꼬레이. 어? 안 갔네? 자, 한 번 더 큰 2층 꼬레이.
아, 나 삥.
꼬레 안 됐네.
바로 돌려야겠다.
아, 내가 왔는데.
후빙 40.
마, 잡아주면 안 됩니까, 마. 기둥 박스. 검정이 기둥 박스 빠졌다.
이거 빠졌다, 빠졌다.
나 삥 한 개밖에 없어.
그냥 돌려보자, 돌려보자.
그래? 안 싸워도 돼?
야스.
그래? 지하 있다는데? 지하 따주자. 지하 따주자.
중차 하나 있다.
중차 하나 있고 무시해, 무시해. 앞에만 체크. 기다려봐. 빠진 작게 소리거든, 방금? 없어, 이거.
없어.
뭐야, 큰 소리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큰 소리.
어떻게 설하셨지? 중에 있다, 중에 있다. 왼쪽. 기둥.
기둥. 잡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둥 있어, 기둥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큰 소리 어떻게 하셨노?
깔끔하다.
깔끔이야.